첫 번째 hand는 컷오프에서 잭10 offsuit. 10불 straddle이 있고 3명이 자리를 비워서 5명이서 플레이하고 있는데 전 35불로 raise.
35.
Small blind와 straddle이 콜. Flop에 둘 다 체크를 하자 전 pair와 backdoor flush draw로 108불 pot에 55불 bet.
55.
Small blind는 잠시 고민을 하다가 call하고 straddle은 fold.
Check.
All in.
All in.
턴에는 또 다른 flush draw가 생기고 그는 다시 체크를 하자 전 공짜 카드를 안 주기 위해 올인. 그는 잠시 고민을 하다가 fold하고 전 pot을 끌어옵니다.
Raise. 15.
다음은 두 명 limp 후에 small blind에서 3-6 offsuit로 call을 했는데 big blind가 15불로 raise, limp했던 두 명이 call하면서 전 50불을 따기 위해 10불만 call하면 되는 5대1의 pot odds로 call. Flop에는 trip으로 trapping을 위해 체크.
20.
Big blind는 56불 pot에 20불 작게 continuation bet. Call만 해도 big blind가 겁먹고 더 이상 베팅은 안 할 것 같고 overpair나 8-9 같은 패로 straight draw가 있으면 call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나머지 두 명이 fold하자 전 60불로 check raise.
60.
상대는 잠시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fold.
Thank you. 20.
다음은 under the gun이 20불로 raise를 했는데 전 버튼에서 hold'em을 친다면 누구나 보고 싶어하는 뾰족뾰족한 포켓 에이스. 최고의 패로 pot을 최대한 키우기 위해 call하기 부담스럽지 않은 sizing이 뭘까 고민하다가 60불로 3bet.
60.
Small blind와 under the gun이 콜. Flop에 하트가 두 개지만 제가 에이스 하트를 들고 있기 때문에 flush draw는 별로 걱정이 안 되는데 보드가 꽤 연결된 편이고 상대가 두 명이나 있어 181불 pot에 100불 continuation bet을 했더니 모두 fold.
Thank you.
얼마 지나지 않아 under the gun에서 아리따운 아가씨 두 명이 저를 쳐다보네요.
35.
테이블이 활발한 편이라 check raise 할 생각으로 일단 limp를 했는데 모두 fold하면서 슬슬 걱정이 됐지만 big blind가 실망시키지 않고 35불로 raise.
105.
전 계획대로 105불로 3bet을 하고 그는 call. Flop이 나오자 그는 214불 pot에 95불 bet. 반갑지 않은 킹이 나왔지만 모두 다이아몬드이고 전 퀸 다이아몬드를 들고 있어 second nut flush draw가 있는 상황. 상대가 에이스 다이아몬드와 킹이 있거나 이미 flush를 갖고 있을 수도 있어 살짝 걱정이 되긴 하지만 바로 fold할 수는 없어서 call.
Check.
턴에 두 번째 ten이 나오자 그는 체크. 이제 pocket queen이 최고의 패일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전 404불 pot에 200불 bet.
200.
여기서 상대는 1분 넘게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표정이나 행동을 보면 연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 에이스 다이아몬드를 들고 도박을 하고 싶은지 생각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가 고민하는 동안에 저도 만약에 상대가 re-raise를 하면 어떻게 할지 생각해 봅니다. 전 150불밖에 남지 않았고 그가 re-raise를 하면 pot은 954불로 반갑지는 않겠지만 당연히 call을 해야지 하고 결론을 내렸는데 그가 드디어 결정을 합니다.
어이. 빨리. Wow.
River에 에이스 스페이드가 나오고 그가 패를 보여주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안 좋은 패라 놀랐습니다. 그는 에이스 잭 offsuit로 에이스 다이아몬드도 들고 있지 않아 그가 이길 수 있는 river 카드는 다이아몬드가 아닌 에이스 두 장밖에 없었는데 그중 하나가 나왔네요. 사실 턴에 올인인 상황에서 이길 확률이 100%인 경우는 아주 드물고 상대가 아웃이 두 개밖에 없으면 거의 이상적인 상황인데 재수가 없으면 bad beat는 정말 어쩔 수 없죠. 다음에는 운이 좀 더 따르도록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